어, 조선일보도 비판했어요?
조선일보 한번 보시겠어요? 네, 조선일보는 제가 진짜 조선일보가 이렇게 쓸 줄, 이렇게 쓸 줄 언젠가 쓸 줄 알았지만 이렇게 빨리 쓸 줄 몰랐습니다, 사실.
야. 네.
<laughs> 조선일보는 제목이 경상수지마저 적자에 경제위기 이미 와 있다예요.
아, 예. 아, 이미 와 있다.
어, 이미 와 있다.
경제 위기다 지금이.
경제위기라는 단어를 아예 딱 받고, 어, 그러면서 어, 또 씁니다.
그래요. 네.
어, 무역수지 뭐 또 아까 그다음에 무역수지 적자 저희 계속 얘기한 거 그거, 그다음에 이제 경상수지, 그다음에 이런 거에 따른 어떤 한국 경제 체력이 약화됐다는 증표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다음에 세계 경제, 그다음에 아까 또 여기서 삼성전자 영업이익 삼십 퍼센트 줄은 거 또 그 발표한 거 또 쓰고, 그다음에 이제 아이엠에프의 그 경제 성장률 예측률 하향 전망 이런 것도 다 묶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네.
제일 마지막 문장이 이제 그 이 조선일보가 말하고 싶은 얘기죠.
아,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 문장에 이, 어, 이 상황에서 가장 문제는 어, 경제 위기를 먼 산 불처럼 보는 분위기다라는 거예요.
예.
근데 이 경제 위기를 먼 산 불처럼 보는 게 조선일보 자신들이 이렇게 봐놓고 이제 와서 <laughs> 조중동 보수 쪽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그렇게 문제를 만들어 놓고 지금 현 정부 이렇게 비판을 하는 겁니다.
음. <laughs> 그래요. 음. 네.
그러면서 어, 전반적으로 지금 뭐 영국은 순환 정전까지 검토하고 있다. 지금 영국은 그렇죠. 지금 워낙 이번 겨울 에너지 위기 때문에 네, 영국, 독일 전부 다, 다 그렇게 하고 있죠.
아, 이건 에너지난이죠. 비싸 가지고. 예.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위기는 이미 와 있다고 봐야 한다 하면서 정부는 국정 운영을 비상체제로 전환해서 국민과 정치권의 협력을 구해야 한다.
음. 아, 협력을 구해야 된다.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국민, 그렇죠. 국민과 정치권의 협력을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 국민의 지지.
네.
근데, 근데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현 정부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예요.
그러니깐요.
어떤 협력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근데 이게 시월 팔일자 조선일보 사설인데요.
네.
그 전날, 전날에 조선일보 논설실장이 칼럼을 씁니다. 그 전날 칼럼. 그 전날 칼럼이 더 제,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전날 칼럼 시월 칠 일자 칼럼.
이게 이 시월 칠일자 칼럼인데요.
어, 이건 뭔가요? 네.
여기도 영어가 나옵니다. 검은 수요일 트랩. <laughs> 검은, 여긴 트랩입니다.
네.
아까는 퍼펙트 스톰이고요.
트랩. 네.
트랩이 그냥 덫이라고 쓰면 되는데 굳이, 굳이 트랩, 어, 어, 덫에 빠진 윤석열 정부예요.
예, 예. 덫에 빠진 트랩. 예.
음, 그러니까 검은 수요일 뭐 덫에 빠진 윤석열 정부라고 하면서 이제 그 논설실장이 칼럼을 이제 씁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영국 사례, 저희가 지난주에 계속 얘기했던 영국 사례를 또 한번 얘기하고, 영국도 자만하다가 환투기 세력에 어, 무릎을 꿇었다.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박정훈 실장의 얘기는 과거에 영국이 어, 그 파운드화 폭락, 그 옛날에 그 조지 소로스라고 세계 유명한 그 헤지펀드 그 소로스, 그렇죠.
네, 네. 졌죠. 근데 결국에는 영국이.
그때 그 상황, 그 독일이 한 이 차 세계 끝나고 엄청난 그 인플레이션이 터져요, 독일이.
음. 네.
그래가지고 그 자신들의 어떤 그런 물가를 잡기 위해서 독일 마르크화를 엄청나게 강하게 마르크화 강 마르크화로 만들어 버립니다.
음. 네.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 영국, 이탈리아 뭐 이런 국가들 같이 금리를 올려야 될까 막 고민하다가 이제 그 과정이 지금 현재 미국이 금, 강, 킹, 킹 달러, 지금 강한 달러와 비슷한 내용이라는 걸 지금 설명을 해요.
음.
그러면서 그때 이제 조지, 예, 그렇죠.
아, 그때 영국이 자만했다.
조지 소로스, 그때 영국은 우린 튼튼하다 걱정 안 하다 하다가 조지 소로스의 그런 그 헤지펀드의 그 파운드화 공격에 영국 정부가 거의 그냥 하루 만에 그냥 두 손을 들어버리는.
음음.
그래서 이제 사실상 그 경제 위기, 외환 위기가 오는 그런 상황을 예, 빗대면서 박정훈 실장이 하고 싶은 얘기 그거예요.
예. 음.
지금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도 지금 어, 굉장히 위기에 처해 있고 특히 어, 저 뒤쪽에 보면 금융위기, 지금 정부가 뭐 위기 왔는데 전혀 위기의식이 없다.
네.
그러면서 그 한가로움이 더 무섭다. 어?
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야, 이 강하게 현 정부를 비판했네요.
네, 그러면서 그냥 한마디로 현 경제팀에 대한 그 거의 그냥 뭐 어떻게 보면 불신?
어.
불신이 깔려 있는 거죠. 불신이 깔려 있는 것이고, 그 박정훈 실장이 이렇게 중앙일보, 아, 이렇게 동아일, 조선일보도 이렇게 얘기했는데 중앙일보도, 중앙일보도 되게 재밌는 칼럼 하나 씁니다.
그래요. 네. 어. 그래요?
중앙일보 칼럼 한번 보여, 보시겠어요?
중앙일보 칼럼도 비판하는 내용이 있을 것 같네요.
네. 중앙일보는, 네, 금요, 금요일 날 중앙일보도 그 금요일 날 칼럼을 썼는데요.
네.
그 정재홍 그 국제 외교안보 에디터가 이제 칼럼을 씁니다.
음.
그때도 이제 물론 영국의 사례를 빗대서 씁니다.
네.
잠깐 보여드림, 보실 텐데 현실 외면한 정책의 대가라고 지금 리즈 트러스, 아 지금 나오죠?
음.
저희 중앙일보, 예. 그, 어, 영국 리즈 트러스 총리 그 영국 지금 상황 그 얘기를 쭉 씁니다.
네.
그리고 그, 그 좀 내려보시면 그 칼럼을 좀 확대해서 좀 내려보시면 무슨 얘기를 쓰냐면요. 이, 카, 이 에디터가 영국의 부자 감세안 있잖아요.
네.
여자 영국의 그 정, 그 부자 감세안을 철회를 했잖아요. 국민들이 반대해가지고.
뭐 이 다 철회는 안 된 것 같고 초고소득자에.
그렇죠. 일부, 예, 소득세 부분의 일부를 철회를 했죠.
네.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항상 이번에 이 현 정부가 윤석열 정부가 했던 그런 지금 뭐 대기업 중심의 최고세율 인하, 그다음에 그런 법인세 인하가 효과가 없었다는 거.
네.
그동안 그냥 저희가 지금 계속 얘기해왔던 것이고, 현 정부 추진하고 있는 이런 감세, 법인세 감세, 뭐 그다음에 대기업 부자 감세 이런 부분들이 이미 엠비 정부 때 써먹었다가 실패한 정책이라는 거.
음. 네. 음.
그리고 저 저번에 영국 얘기하면서 리즈 트러스 총리가 이 마가렛 대처 과거 영국 총리의 자기의 어떤 그 어 쉽게 말하면 롤 모델 그 얘기를 씁니다.
네.
이 정재홍 에디터가 쭉 중간중간 쭉 쓰면서 좀 내려보실래요?
음.
중간 쪽으로 좀 내려보시면, 예, 그 중간 쪽 좀 더 내려보시면, 예, 거기입니다. 네. 중간 부분에 그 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낙수효과, trickle down, trickling down이라는 낙수효과의 이 부분이 영국에서도 전혀 먹히지 않는다는 얘기를 써요.
네. 음. 그거는 뭐 이미 아이엠에프도 그렇고 안 된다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 에, 그렇죠.
예.
그랬는데 현 정부나 영국 정부가 추진하다가 지금 영국 정부가 또 다른 어떤 경제 위기에 처, 처했다는 거잖아요.
음. 아. 그래요.
그러면서 이 에디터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어, 이런 낙수 효과의 이 내용들은 이미, 어, 끝난 정책이고, 어, 이미 이런 정책은, 어, 오히려, 어, 정부의 재정 적자만 키웠다는 내용을 카, 칼럼을 씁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런 정책은 쓸데없는 정책이란 논지로 쭉 쓰다가 맨 마지막에 이제 무슨 얘기를 쓰냐면 저 뒤쪽에 이제 밑에 좀 자세히 보시면 현 정부 윤석열 정부가 이 비속어 파문으로 계속 국정 수행 지지도가 낮고 계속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정책이, 정책이 제대로 추진되지 않고 있다는 얘기를 해요.
네. 아. 그래요. 네. 음.
그러면서 지금 현재 정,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법인세 저기 있잖아요. 윤 정부가 추진하는 법인세 최고세율 인하, 그다음에 여성가족부 폐지 등은 법 개정 사항이라, 어, 민주당 등 동의가 필수적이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건 뭐 당연한 거고.
어, 민주당을 설득하거나 아니면 이를 포기하고, 그러니까 민주당을 설득하거나 아예 이 정책을 포기하고 시급한 국정 현안에 매달려라.
음. 네. 아, 그래요.
음?
지금 윤석열 정부의 현 모습을 경제뿐만이 아니고요. 스탠스를 비판하는 모습인데, 자, 어떻게 보면은 보수 언론이 이제 태세 전환 한 셈인데 전체적인 논조 변화와 배경 어떻게 좀 짚어볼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음. 이게 그 특히 아까 지금 그 이게 이런 칼럼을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조선, 중앙, 동아, 뭐 한국 포함해가지고 그다음에 경제지도 지금 제가 경제지까지 자세히는 보-, 안 보지 않았습니다만 저 경제지도 팀이 그 전주부터 계속 얘가 나오고 있고, 어, 이게 이제, 어, 보수 언론이 보더라도 보수 쪽이 보더라도 이게 이대로 가서는 아, 안 되겠구나라는 위기의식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하, 걱정을 하고 있네요. 네. 음. 네.
이미 그 영국 사례에서 보-, 본 것처럼 영국 보수당 그 리즈 트러스 총리가 자신의 어떤 그런 대규모 감세안, 그 다음에 뭐, 어, 그 뭐 규제 완화, 그 다음에 이런 뭐 경제 활성화, 민간 이런 거 얘기했다가 오히려 그 파운드화 폭락을 가져오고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어떤 반대 후폭풍에 매달 그 치이면서 일정 부분 자신의 어떤 정책을 후퇴시, 후퇴하고 다시 이제 그 지금 보수당 정권이 영국의 노동당 정권보다 거의 격차가 삼십 퍼센트 이상 포인트로 뒤진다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그래요. 아.
그러면서 지금 조기 총선 얘기까지 나오면서 아예 정권 교체까지 얘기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그게 영국의 사례가 지금 단순히 영국으로 끝날 것이냐라는 위기의식이 우리나라에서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이미 벌써 이제 뭐 그 매주 주말마다 지금 하고 있는 지금 그 어, 김건희 특검과 윤석열 퇴진이라는 여러 가지 지금 시민들의 어떤 그런 움직임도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고, 이런 상황을 계속 보수 진영, 보수 진영도 지금 육 개월도 안 됐는데 이런 식의 경제 정책을 계속 지금 현재 밀어붙였다가는 어, 정말 답이 없겠구나.
음. 네. 음음. 네. 음. 네. 아하.
이러다가는 정말 어, 우리 다 죽겠다 우리도.
<laughs> 우리 다 죽겠. 아 이거 오징어 게임 대사 아닌가요?
<laughs> 아 그러니까 뭐 보수 진영 스스로도 어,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밀어붙였다가는 전반적인 경제 여건 자체가 이걸 지금 밀어붙여서 추진할 동력도 없는 거죠.
이러다 다 죽어. 어, 어. 네. 어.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가 저번에 그, 그 현 정부 출범 출범식 때 대통령이 계속 자유 얘기하고 그때 저희가 비교했던 게 김대중 정부 그때 아이엠에프 이후에 구십팔 년에 첫 그 취임식 연설에서 국민들에게 그 현재 지금 경제 상황을 얘기하고 울면서 호소를 하잖아요.
네. 음. 네.
대통령이 직접 국민들에게 고통을, 앞으로 있을 고통을 말, 말하면서 울면서 호소하면서 국민들의 어떤 어떤 지지, 응원 이런 것들을 호소를 하잖아요.
음. 네.
근데 지금은 그리고 엠비 그래도 이명박 정부 때는 또 그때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왔었잖아요.
아. 네.
그때는 그 쇠고기 파동 가지고 쇠고기 한미 쇠고기 파동 때문에 지지율이 폭락했잖아요.
예.
근데 거, 그때 그해 이천팔 년 사월 달에 한나라당의 총선 때 압승을 합니다.
아.
그래서 그때는 국회가 여대였어요.
네, 네.
아주 이명박 대통령이 그때 쇠고기 파동 이후에 대국민 사과를 하고 한나라당 그 국회 다수성 그 받아가지고 그나마 금융위기를 극복하려고 계속 정책을 바꿉니다.
음.
물론 사대강 사업을 추진했지만 다른 어떤 그 대국민 사과 이후에 자신의 어떤 그런 부자 그런 감세 이런 부분들을 상대적으로 약간 줄이면서 상, 동생 그 중, 대중소기업 동반성장 이 정책을 폅니다.
음. 음. 아.
엠비 때 그래요.
그래요. 어 뭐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경제를 챙기는 모습, 상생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노력은 했다.
네.
뭐 그렇게도 볼 수가 있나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거죠.
예.
그런데 지금 이 윤석열 정부는 그러니까 보수 진영이나 보수 언론이 봤을 때 지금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이 지지율, 이 이십 퍼센트 후반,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이 지지율을 계속 유지가 되면 어, 쉽게 말하면 국민적 신뢰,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국민적 신뢰가 정말 필요한데 조선일보 사설이나 동아일보 사설도 국민에게 협력을 구하라고 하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정치권의 협력을 구해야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전혀 그럴 기미가 안 보이잖아요.
음 음. 네.
지금 이번 국감도 그렇고 지금 계속 그 지금 민주당과의 협치는 뭐 상상도 지금 하기 어려울 정도의 지금 상황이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대로 놔뒀다가는 경제가 정말 폭망하겠구나라는 위기의식이 깔려 있는 거죠.
네. 음음. 네.